어, 일단은 제가 오늘은 무슨 컨텐츠냐면은 어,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셨던 하얀 피부관리법? 그거를 제일 궁금해하시더라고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서현숙입니다. 이제 좀 어떻게 제 생활에 좀 적응하셨나?
Nope.
저는 화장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유튜브 찍을 때 생얼로 나오고 싶었어요. 생얼 좀 많이 올라갔으니까 여러분들이 적응했다 싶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찍을 겁니다. 우리 댕댕이들 왔어요. 이렇게. 이 콩이, 청이, 콩이, 콩이. 네. 오랜만에 우리 애기 줬어요. 원래 콩이 먼저 주면 안 되거든요. 청이 먼저 줘야 되는데. 미안 청아. 자, 콩 먹어라. 어, 일단은 제가 오늘은 무슨 컨텐츠냐면은 어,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셨던 하얀 피부관리법? 그거를 제일 궁금해하시더라고요. 사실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있는데 저도 타는 사람입니다. 그래가지고 위에 링크 보시면은 여기 위에 링크 뜰 건데, 근데 아직도 이렇게 탄 자국이 있을걸요? 보면은 없나? 원체 하얗다 보니까 이게 안 타 보이는 거야. 근데 저도 타는 피부입니다. 그리고 저만의 관리법이 있는데 그 관리법이 뭐냐? 첫 번째, 집 밖에 나가지 않는다. 이거 근데 진짜 커요. 아니 어떻게 사람이 집 밖에 안 나갈 수가 있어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로 집 밖에 나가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밖에서 저를 거의 볼 수 없어요. 제 친구들도 저를 못 봐요. 저희 동료들도. 네, 그 정도로 저는 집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, 저는 일단은 밖에 나가지 않는다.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, 나가더라도 햇빛 있는 날은 무조건 긴팔을 입는다. 긴팔 아니면 챙겨 다닌다. 이거. 제가 생각보다 선크림을 몸에 바를 것 같잖아요. 근데 몸 선크림은 자외선이, 아 이거 진짜 너무 세다! 한 날만 발라요, 몸은. 그렇지 않은 이상 안 바르고, 웬만해서는 거의 긴팔 입고 다니니까 타도 남들보다 좀 덜 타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그 두 개가 끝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, 이 두 개만 이렇게 지키니까 잘 안 타더라고요. 타고난 게 거의 한 구십이지 않나. 구십팔 퍼센트? 응. 타고난 게 구십팔 퍼센트.
아! 또 약간 요즘에 티엠아이가 있다면 제가 또 피부병에 걸렸어요. 이렇게 제가 장미색 비강증이라고 그게 면역력이 떨어지면 좀 생기는 그런 피부병인데 이게 한 두 달 전부터 생겨가지고 배 전체랑 그냥 온몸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고생을 하고 있어요. 어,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데 어, 약간 이런 단점도 있어요. 좀 하얗다 보니까 이런 잡티 같은 게 너무 잘 보여. 단점이야 이거. 아, 그래서 제가 이거를 콘텐츠로 찍기가 진짜 너무 애매했던 게, 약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싶은데 도움이 안 되잖아 이거. 이거.
진짜 말해주고 싶거든요? 근데 뭐가 없어, 어떡해? 사실 근데 이거는 약간 답정너인 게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. 피부는 그냥 유전이다. 네, 이거는 유전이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알려줄 수 있는 게 없어. 못 알려줘서 죄송해요. 여러분들도 조금 이렇게 저처럼 집에만 계속 있고 막 이러면은 덜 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때요? 아닌가? 무튼 간에 저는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. 제가 또 틱톡도 하는데 이제 틱톡에는 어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 비비크림 광고 아니냐, 뭐 배랑 다리랑 색깔 다르다 이런 친구들 진짜 많은데 어, 아, 전혀 아니에요 진짜. 여러분 이제 제가 제 또 게임을 좋아하는 겜순이로서 제가 열심히 게임 콘텐츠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제가 생얼로 나와서 죄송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제 생얼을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. 어쨌든 간에 오늘은 정말 짧은 저의 브이로그였습니다.